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보험 전문가 석보험입니다. 오늘 저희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 주신 고객님들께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다룰 영상의 주제는 바로 보험금 청구 방법 및 보험금 청구 기간, 청구 사례, 이력을 통해 알아보는 보험 청구 시 주의해야 할 점 꼭 알아가세요. 이걸로 진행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오늘은 보험금 많이 받는 법하고 가입 유형, 거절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험금 많이 받는 법이라고 하니까 사실은 그리 거창한 건 아니고요. 보험금 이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걸 이백만 원 정도로 받을 수 있게 해드리겠다. 교통사고가 나면 합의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리겠다. 실손보험에서 보험금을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게끔 하겠다. 라는 식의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혹시 실망하셨나요? 근데요, 오늘 정보를 아신다면 보험금 청구에 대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내가 가입한 보험증권에서 놓칠 수 있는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구독자분께서 꼭 아셔야 될 정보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이 가입한 보험증권을 확인해야 되는 이유. 적어도 자신의 보험증권에 진단비, 수술비, 입원일당 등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최소한 그래도 큰 틀에서 어떤 식의 보장이 가입되어 있는지 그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한가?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받을 때 이걸 아셔야 보험금을 새지 않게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외래건의 경우 오십만 원 정도의 보험금을 청구를 하면 빠르면 하루, 늦어도 이틀 정도 이내에 보험금 지급 결정 문자가 가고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데요. 그럼 고객들은 이러한 내용을 전달받으면 아, 정말 빨리 편리하게 지급이 되는구나 라고 오히려 감동을 하실지 모르는데요. 제가 십 년차 이 일을 하면서 보험금 청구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정말 이 얘기를 들으시고 나시면 구독자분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실 겁니다. 적게는 몇천 원부터 몇만 원까지, 많게는 몇십만 원씩, 몇백만 원씩 보험사들에게 내가 보험금 청구를 적극적으로 해야 보험금을 받는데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보험금 청구는 그 누구도 안 해드립니다. 고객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고객님께서 스스로 그 권리를 잘 챙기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영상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보험금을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실비로 예를 들어 보이겠습니다. 실비는 자기부담금이 급여 십 퍼센트, 비급여 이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요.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일 수도 있거든요. 이건 가입 연도에 따라서 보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자신이 언제 가입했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실비에서 주로 보상에서 제외되는 항목이 치료 재료대인데요. 여기서 재료대란 우리가 검사나 처치, 치료 등에서 쓰이는 붕대, 거즈, 인공수정체, 소변 주머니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건 당연히 실비에서 보장이 되어야 하는데요. 반면 약관에서 보장을 하지 않는 손해가 있거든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실손에서 제외되는 항목인데요. 실손은 태생 자체가 질병이나 상해에 대해서 치료받는 것을 보장을 받으려고 만들어진 상품입니다. 그런데 위의 것들을 보면 대부분 치료 목적하고 거리가 먼 경우가 많죠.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려 하는 건요, 여기 실비 약관을 가져왔는데요. 네모쳐진 부분을 보시면 의치, 의수족, 의안, 안경, 콘택트렌즈, 보청기, 목발, 팔걸이, 보조기 등 이런 부분들이 실비에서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여기서 보조기 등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제한적으로 해석되어야 할 거고요. 그런데 보험사는 치료제로 항목이 조금 금액이 높다 그러면 이 중에서 몇 가지 항목을 제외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보험금 청구 시에 입퇴원 확인서, 진료비 세부내역서 이런 것들을 떼우잖아요. 여기에 치료재료대 항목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장하는 재료대와 보장하지 않는 보조기가 있는데요. 이 개념에서 고객님들께서 혼동이 될 수 있는 그런 항목들을 몇몇 제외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을 고객님들께서 어떻게 파악하느냐, 제가 이 영상에서 실비 가입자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내용들을 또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이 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가입한 실비가 구십 퍼센트 보장, 십 퍼센트 자기부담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가입 연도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데요. 병원비 영수증에 보시면 급여란하고 비급여란이 있죠. 또 이 급여란에는 본인 부담금하고 공단 부담금이 있습니다. 이 급여에 본인 부담금하고 비급여 합계 금액에서 구십 퍼센트를 곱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금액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어쩌면 치료제도에서 면책, 즉 보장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다음은 입원 일당입니다. 제가 자녀보험 가입자가 많아서 한때 입원 일당하고 관련해서 보험사의 청구에 대해서 조언을 도와드린 경험이 많은데요. 보통 영유아들은 환절기 때 기관지염이나 폐렴으로 입원이 많죠. 자녀보험에서 입원 일당이 삼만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팔 박 구 일 정도 입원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관련 서류로 이 내용에 기재된 입퇴원 확인서를 병원에 발급받아야 되는데요. 그럼 얼마의 입원 일당이 지급돼야 될까요? 물론 보험사에서 저런 입퇴원 확인서를 드리면 지급을 잘 해드립니다. 그런데 옛날에 아주 간혹 일당 삼만 원 곱하기 구 일을 해서 이십칠만 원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팔 박을 기준으로 잡고서 삼만 원 곱하기 팔 박을 해서 이십사만 원을 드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보험사에서 왜 구 일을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팔 박을 기준으로 잡고서 지급이 되냐고 물으면 입원 진료비 세부 내역서에 팔 일로 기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는 그런 건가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고객님들께서도 평상시 생업전선에서 바쁘시고 무엇보다도 보험금 청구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아닙니다. 박수가 아니라 일수입니다. 구 일로 하셔서 이십칠만 원을 받으셔야지 팔 박으로 해서 이십사만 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객님 스스로가 똑똑해져서 자신의 권리를 잘 챙기셔야 됩니다. 다음은 진단비 경우를 예를 들겠습니다. 골절 진단비로 예를 들어 볼까요? 보통 고객님들께서 건강종합보험을 가입할 때 우선 삼 대 진단비를 주력으로 잡고요. 골절 진단비, 화상 진단비, 깁스치료비 이 세 가지를 묶어서 가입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 골절 진단비를 그냥 골절 진단비랑 오 대 골절 진단비가 있는데요. 골절 진단비야 고객님들께서 많이 아시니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오 대 골절 진단비는 질병분류 코드에서 저 코드를 받아오면 보험금을 드리는 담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 대 골절 진단비를 굳이 넣어드리는 담보는 아니에요. 아무튼 오 대 골절 진단비에서 보장해드리는 신체 부위는 바로 저 부위들에 해당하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연령대가 좀 있으신 고객님들 중에 대퇴골에 골절이 오셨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번에 가입한 보험에는 골절 진단비 삼십, 그리고 오 대 골절 진단비 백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백삼십만 원의 보험금이 나와야 되는데요. 그런데 보험금 청구 시에는 실비 외에는 지급된 게 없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분이 병원비 영수증만 제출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골절 진단비 청구 서류는 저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병원비 영수증만 내신 거죠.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보험사 입장에서 고객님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으셨네요. 저 서류들을 준비하시면 보험금 백삼십만 원을 추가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것 같죠? 아니에요. 제가 여태까지 보험 일을 한 이래로 그렇게 알려드리는 보험사는 없었습니다. 즉, 자신의 보험증권에 이러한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관련 서류를 준비하지 못하면 보험금을 못 받는다라는 겁니다. 고객님께서 스스로 똑똑해지셔서 자신의 권리를 잘 챙기셔야 된다는 거죠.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깁스 치료비가 있는데 깁스 관련 보험금 청구를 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 전에 한 가지 참고할 사실은 깁스는 통깁스만 되고 반깁스는 되지 않습니다. 통깁스는 영어로 캐스트라고 하는데요. 통깁스는 관절의 움직임을 완전히 차단할 수가 있어서 손상 부위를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반깁스는 영어로 splint라고 하거든요. 탄력 붕대를 이용해서 고정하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가 쉽게 착용하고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깁스 진단비도 역시 진단서에 통깁스를 했다라는 부분이 명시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보험금을 보험회사들이 보장해드립니다. 또 다른 예로 화상 진단비로 예를 들겠습니다. 보험금 청구를 할 때 얼마나 되어야 화상 진단비를 받는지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험금 청구를 안 하고 넘어갈 때가 많거든요. 맨 밑에 두 줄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화상이라 함은 화상분류표에서 정한 화상에 해당되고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을 말합니다라고요 나와 있거든요. 그럼 두 가지 조건입니다. 화상 분류표에 해당이 되어야 되고 심재성 이 도에 해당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조건인 화상 분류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분류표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일일이 다 읽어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요. 화면을 잠시 멈춰주시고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심재성 이 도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우선 심재성을 설명드리기 전에 피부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피부는 각질층, 표피층, 진피층, 피하 지방층, 근육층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일 도, 이 도, 삼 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가운데가 이 도 화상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도에서는 표재성하고 심재성으로 나뉘거든요. 심재성 이 도 화상은 표피와 진피 상당 부분까지 침범한 화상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옅은 분홍색이 진피층이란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저기까지 화상에 의해 진피층 아랫부분까지 침범당한 걸 말하거든요. 이러한 자세한 부분을 모르시고 화상 진단비는 잘 못 받는구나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표재성하고 심재성을 알고 나시면 그래도 보험금 청구할 때 요령이 생기실 겁니다.
보험금 청구 서류에는 이렇게 네 가지를 잘 준비하셔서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내가 화상 진단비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방금 언급드린 정보들을 알고 계시면 심재성 이 도의 화상을 당하셨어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자신의 보험을 파악하는 것은 중요하죠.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보험금 청구할 때 내가 가입한 실비가 어떤 보장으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정액형 담보, 진단비, 수술비, 입원할 때 입원일당, 최소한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서 보험금 청구를 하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보험금을 바로 청구해야 될까요? 이건 보험 가입 요령하고 거절 사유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소하게 청구한 보험금이 차후에 신규 보험 가입 시에 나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전에 단독 실비만 있었던 고객이 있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가급적이면 모든 보험금을 다 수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감기가 걸리셨는데 병원에 가서 수액 치료를 받고 머리가 지끈지끈해서 또 두통 관련 치료를 받고 검사를 하고 후에 허리가 아파서 이걸 도수치료를 좀 받은 고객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차후 시간이 지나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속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대장 내시경을 하고 대장 용종을 제거를 했거든요. 그런데 주위의 얘기나 유튜브의 의학 관련된 영상을 보니까 걱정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가족력도 있고요. 그래서 암진단비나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뇌혈관 진단비, 허혈성 진단비 이런 걸 추가로 보험가입을 알아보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장 용종을 제거했으니 오 년 동안 이 수술에 해당되어 대장은 전기간 부담보에 걸리셨고요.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서 두통에 대해서는 보험금 청구한 것이 보험사 입장에서 심사를 보고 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에 대해서 인수 거부를 하게 만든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비 청구를 도수치료로 일 년에 오십 번 넘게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험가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 인수를 거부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도수치료 오십 번 이거면은 설명 길게 안 해도 수긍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병력사항이 없는 줄 알고 가입을 시도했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백선증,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치주질환 만성치은염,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통증, 이러한 병력사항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과거에 청구했던 보험 이력이 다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떠오를 겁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보험금 받으려고 보험을 가입하지 보험금 청구하지 말라는 거냐? 이렇게 질문 말입니다. 어떤 해결책도 마련하지 않고 이렇게만 문제 제기를 하면 당연히 답답하시겠죠? 그러니 끝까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제가 현재 보험을 완벽하게 잘 가입해서 만족한다? 나는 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기에는 부담스러워서 더 이상 가입을 못하겠다. 이런 유형의 분들께서는 보험금을 그때그때 청구하는 게 맞겠죠? 저도 가입자로서 그 생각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말이죠. 막상 내가 어디 아프다라거나 관련 질병 의심 소견이 있다라거나 주변에서 누가 암에 걸렸다라거나 누가 사고로 크게 다치면 사람의 심리란 게 조금 더 내가 이런 보장이 있었으면 하는 보장을 보완하는 게 사람들의 심리이죠. 최근에 저한테 질병 후유장애를 최대한 많이 가입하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이 계셨어요. 그분도 주변 분이 질병 후유장애로 인해서 보험금을 많이 받는 걸 보고서 이렇게 찾고 있는 중이라 하십니다. 물론 앞에 사례에서 용종 제거 이거는 오 년 이내에 수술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고지사항에 해당이 되거든요. 사 번에 보시면 오 년 이내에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의료행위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를 보시면 이번에 세부 항목을 보세요. 수술이 있거든요. 이렇듯 제가 언급드린 사례로 이 보험금 청구 시 바로 보험금 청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는 보험가입이 필요 없어. 지금 나가는 보험료도 많단 말이야. 더 이상 보험가입할 생각 없어. 이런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이 내용에 해당하지 않고요. 그런데 가족력이나 내가 이 질병 의심 소견으로 좀 걱정이 된다. 그래서 보험을 조금 더 보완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이 영상이 지금부터 해당합니다. 우선 보험사가 고객이 보험 가입 시에는 눈여겨보는 증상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다른 질문으로 이 보험 설계사들이 보통 실비 외에 삼 대 진단비, 그러니까 암, 뇌, 심장 진단비를 많이 추천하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 사망 원인을 보면 일 위가 암이고 이 위가 심장이고 오 위가 뇌혈관인데요. 이들은 돈이 많이 들어가고 요양기간도 길어서 진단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설계사들도 많이 추천하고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찾습니다. 우선 뇌를 보면 관련 있는 질환이 두통이고요. 심장 관련해서는 가슴이 두근거리다던가 답답하다, 이런 것들이 보험금 청구를 해버리면 이후에 보험 가입할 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눈여겨봅니다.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 입원을 해서 관련 검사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더더욱 당분간 보험 가입할 때 심사에서 어떤 검사를 받았냐, 무슨 치료를 받았냐 하면서 더욱더 물어보게 될 수가 있습니다. 용종 제거, 폴립 제거 이러한 부분들은 그 부위에 부담보를 건다거나 아니면 지금은 정상이라는 소견서를 가져와야 될 수도 있고요. 용종 제거를 한 이후에도 용종이 또 생겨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양성 종양은 악성 종양의 전 단계로 보기 때문에 이런 종양이나 폴립 제거에 대해서는 보험회사가 전기간 부담보라던가 몇 년 부담보를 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고객님께서 며칠 전에 머리를 땅바닥에 부딪혀서 약간 다쳤는데요. 다행히 크게 다친 것은 아니라서 치료가 빨리 끝나게 되었죠. 이때 응급실에 가서 검사하고 그 비용에 대해서 몇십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 고객님께서 치료비를 보장받기 위해서 보험금 청구를 해서 지급받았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뇌혈관 관련 담보를 가입하려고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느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쩌면 한동안 가입이 어렵고 혹은 바로 가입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가입 금액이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이다 하면 전체 금액 오백만 원으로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줄여서 삼백만 원으로 가입할 수 있다 라는 식, 더 나아가 진단비는 될 수 있겠지만 수술비는 인수가 안 된다 라는 식, 이런 식으로 고객님께 불리한 심사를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하지 않고 최소한 삼 개월 정도 경과가 되고 나서 알아본다라고 하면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험사는 나의 치료력을 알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보험사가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바로 보험 가입 시 질병이나 상해에 대한 민감 정보를 보험사가 알 수 있도록 동의를 하고 가입 심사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이씨아이에스라고 해서요, 보험신용정보통합조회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보험 관련 조회 업무를 저 시스템에 단일화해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보험금을 청구하면 저기 이력에 다 뜹니다. 그래서 이 보험금 청구를 했던 여러 가지 이력들을 보험사에서 알 수 있는 거죠. 즉, 신규로 보험가입을 생각하고 있다면 앞에서 들은 예대로 두통이나 가슴 두근거림 이런 게 외래로 가서 한번 진료받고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할게요. 그럼 이 삼 개월 동안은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고 이후에 이 보험가입 심사를 알아보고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그때 이후에 보험금 청구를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기 질문사항 일 번을 보시면 최근 삼 개월 이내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 건강검진 포함을 통하여 다음과 같은 의료행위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삼 개월이면 너무 최근력이어서 어떤 질병에 대해서 가벼운 것이라 해도 그게 크게 번지지 않을까 하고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살펴보는 것이죠. 다른 예로 동네 병원에 갔다가 더 큰 병원에 가서 한 번 더 검사를 해봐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에는 추가 검사, 재검사에 해당합니다. 여기 삼 번에 보시면 최근 일 년 이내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하여 추가 검사, 재검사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가입을 하시려면 일 년 동안은 보험금 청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역시 이후에 가입 심사를 넣어보고요. 만약 그때 아무런 가입에 문제가 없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보험금 청구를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이러한 것들은 제가 고지 의무만 테마를 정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소하게 보험금 청구한 것들이 이후에 신규 보험 가입 시에 진입장벽을 높인다라는 거죠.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서 사소하게 보험금 청구를 할 때 진단비나 수술비를 받기 위해서 진단코드를 변경하거나 추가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거 없을 것 같죠? 의외로 실제로 심사를 하다 보면 이런 사례가 아주 간혹 있거든요. 고객님께서 그거 잘못된 거라고 구두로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보험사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사는 문서 위주로 증거를 보기 때문이죠. 진단서에 이미 그 병력이 찍혀 있고 보험금을 청구했다? 그럼 보험사는 당연히 그거 병력사항이 없었고 그냥 보험금을 더 받으려고 한 것이다 라고 백날 고객님께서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걸 고객 입장에서 강력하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되려 더 안 좋게 보일 수가 있죠. 어? 이 고객은 추후에 보험사기와 관련될 수 있겠구나 하고 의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약간 비슷한 느낌을 주는 사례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고혈압 걸리신 분께서 고혈압 약 처방받고서 안 먹고 버렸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잖아요. 이미 약을 처방받고 청구를 했다면 약 먹고 안 먹고 그런 거 상관없어요. 이력이 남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도 다 고지사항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 보험금 청구 시효 및 청구 요령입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이 단락이 가장 궁금하시죠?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이후부터 보험금 청구 시효는 삼 년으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계속되는 연속적인 질환이라고 생각되면 한꺼번에 나중에 묶어서 보험금 청구를 하셔도 되고요. 요즘은 앱이나 어플리케이션이 잘 나와 있으니까 건마다 청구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보통 천만 원 이상의 고액 진단금, 예를 들어서 암진단비를 청구한다. 예를 들어서 암진단비가 여러 보험사에 가입되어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이런 경우에는 진단서 원본을 보험회사의 가입 개수에 맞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가나 다라 네 군데에 가입을 하셨다면 네 개를 미리 준비하시는 거죠. 생명보험은 보통 진단서 원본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최초 접수 시에는 팩스나 사본으로 가능한데, 이는 최종 진단금을 지급할 때 원본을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진단서는 가입된 보험사 상품 개수에 맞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자신의 보험가입 증권을 파악해야 되는 이유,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해야 될까? 사소한 보험금 청구가 신규 가입 시에 나중에 가입할 때 안 좋을 수 있다. 진단명을 바꾸거나 추가한다면 이런 점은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보험사가 알 수 있는 정보, 마지막으로 보험금 청구 시 청구 요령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보험금 청구 상담할 때 콜센터에 가끔씩 이렇게 저렇게 해라 말했는데요. 그분들은 실무 경험보다는 정해진 틀에서 스크립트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담당 설계사가 있다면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해도 되는지, 청구 시에 어떤 필요한 서류가 있는지 조언을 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실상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고객님들을 보면 지인을 통해서 가입했다? 어머니 아시는 분을 통해서 가입했다? 동창에서 친구가 와서 가입을 했다? 이런 케이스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고충 중 하나가 저희한테 막상 보험금 청구를 하려면 보험일을 그만두셨기 때문에 어디 조언을 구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 참 답답할 때가 많이 있죠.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험상담소 채널이 있으니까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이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유를 통해서 주변 분들에게 많이 퍼뜨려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할 때 많은 힘이 되거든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